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대방 전형이 롱핌플일 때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이제 롱핌플일 때 이제 평면 러버에 다르게 이제 롱핌플 전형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민볼로 줬을 때는 다음 볼이 커트볼로 오게 되고, 이제 커트볼로 줬을 때는 다시 민볼로 날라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민 서비스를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렇게 쇼트로 됐을 때 이게 죽는 성질이 있어요. 제가 커트 서비스를 넣었을 때 이게 커트라면 이렇게 뜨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떻게 공 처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공이 날라오는 성질이 반대로 돌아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랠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민 서비스를 넣고 커트 한번 하고 쇼트 한번 하고 커트 한번 하고 쇼트 한번 하고 커트 한번 하고 쇼트 한번 하고. 그래서 이제 내가 민볼을 보내면 그 다음 볼이 커트볼로 날라오게 되어 있고, 다시 커트를 한번 하게 되면은 민볼로 날라오는 계속 반대 성질을 가지고 날라오는 성향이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롱핌플 상대랑 이제 게임을 할 때는 내가 백스핀 서비스를 넣으면은 그 다음에 민볼로 상회전이 정확하게 오고, 그리고 이렇게 전진으로 스트로크 넣으면은 커트 정확하게 날라오기 때문에 내가 서비스를 너무 이렇게 회전을 많이 줘서 사이드 스핀 서비스 같은 거를 만약에 넣어서 오면은 그 다음 볼이 너무 어렵게 날라오기 때문에 선수들도 이제 롱핌플 선수들이랑 게임을 할 때는 내가 좋은 서비스를 이제 가지고 있는 서비스를 사용한다기보다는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커트 서비스나 이제 민볼 서비스를 넣고 이제 게임을 많이 플레이를 하니까 이 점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가 민볼로 보냈을 때는 커트볼이 다시 오고, 다시 커트를 보냈으면은 민볼로 오는데 내가 여기서 자, 민 서비스를 놓고 3구 공격을 잡았는데 이 다음 볼이 다시 민볼이 아닌 커트볼로 오게 되거든요. 자, 민 서비스 놓고 커트볼 공격, 커트볼 공격, 커트볼 공격. 이렇게 서비스를 넣고 민 서비스 넣고 커트볼이 날라올 때 저희가 공격을 하는데 또 공격했을 때 그 다음 볼이 또 커트볼로 날라와요. 그리고 공격을 연속적으로 걸 때는 상대방이 받을수록 더 많이 깎여온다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롱핌플 상대랑 붙었을 때 실수 많이 하시는 세 가지를 제가 얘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사이드 스핀 서비스를 어렵게 넣고 그 다음 볼이 너무 어렵게 날라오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게임을 풀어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지금 보셨죠? 이렇게 막 날려오는 거. 지금 제가 이제 사이드 스핀 서비스를 이렇게 회전을 많이 돌려서 넣는데 지금 날라오는 공이 너무 많이 날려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도 서비스가 되게 다양한 서비스가 많은데 저희도 이제 그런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너무 많이 날려오고 구질 자체적으로도 정확하게 뭐 커트볼, 민볼 날라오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저희도 롱핌플 선수들이랑 게임을 할 때는 거의 커트 서비스, 그냥 민볼 서비스, 너클 서비스 정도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만 저희가 넣고 게임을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롱핌플 상대랑 붙었을 때 이제 서비스가 아무리 좋아도 이제 회전이 많이 섞인 사이드 스핀 서비스를 넣고 플레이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는 조금 추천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아까 말한 커트 서비스, 너클 서비스, 민볼 서비스 정도를 가지고 게임을 풀어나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요. 이제 롱핌플 전형은 공이 민러버 전형에 비해서 길게 나오지가 않고 짧게 떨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좀 떨어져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가 서비스 넣으면은 상대방 볼이 이제 커트볼로 날라오는데 거의 다 짧게 날라오게 되어 있고, 지금 이제 보면은 민러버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커트를 했을 때 맞고 어느 정도 정점에서 흘러나오는 성질을 갖고 있고, 롱핌플이 됐었을 때는 맞고 정점이 딱 뜨더라도 바로 떨어지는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민러버랑 할 때의 위치보다는 롱핌플 상대랑 붙었을 때는 조금 더 테이블이 좀 붙어서 플레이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다시 커트 민러버로 커트를 날라왔을 때는 좀 이렇게 여유 있게 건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핌플이랑 만약 붙게 되면 하게 되면은 좀 테이블이 좀 붙어줘서 핀플이랑 하게 되면은 테이블 붙어서, 민러버랑 할 때는 좀 이 정도 여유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핌플이랑 하면 약간 테이블에 붙어서 정점을 찾아가는 느낌으로 상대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수 세 번째는요, 이제 커트 서비스를 넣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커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자, 보면 커트 서비스를 넣고 준비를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일단 롱핌플이랑 게임을 할 때는 내가 커트 서비스를 넣으면 그 다음번에 민볼이 날라오고, 내가 그만큼 상회전 민볼 서비스를 넣으면 그 다음번에 커트볼이 온다는 거를 미리 서비스를 넣기 전부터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보통 롱핌플 붙는 상대보다는 민러버랑 상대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커트 서비스 넣고 커트볼을 준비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커트 서비스를 넣으면은 라켓 들고 커트를 준비를 하셔야 되고, 내가 민 서비스를 넣으면은 내가 커트를 준비하거나 다시 넣고 커트볼 공격을 준비한다거나, 그래서 이런 문제점 같은 경우 내가 서비스를 넣을 때 무슨 서비스를 넣고 그 다음 볼이 반대로 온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서비스를 넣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롱핌플이랑 상대할 때 이제 효율적인 연습 방법은요. 일단은 롱핌플이라는 전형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좀 어려운 전형이긴 한데, 일단 러버에 대한 전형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자, 민볼 주고, 민볼 주면은 커트 하나, 커트 하나, 커트 하나, 커트 하나, 커트 하나, 커트 하나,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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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일단은 이렇게 내가 계속 암기될 수 있게끔 계속 커트 쇼트, 또 하 쪽에서도 하더라도 똑같이 커트, 하, 커트, 하, 커트, 하, 커트, 하, 커트, 하. 일단은 내가 이제 롱핌플의 전형을 이해하기 위해서 일단 커트, 쇼트, 하, 커트 이렇게 랠리 연습을 반복해주는 거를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좀 많이 익숙해져서 조금 잘 자신감이 생기신다면은 일단 롱핌플이랑 할 때 좀 민라바랑 할 때보다 롱핌플이 공이 날라올 때는 더 많이 나오지 않고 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붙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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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드라이브 건다기보다는 공 이렇게 만들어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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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이렇게 테이블에 붙어서 회전 위주로 만들어주는 위주로 걸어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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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래서 이제 커트 쇼트를 할 수 있는, 랠리 할 수 있는 능력치를 키우고, 그게 좀 잘 된다면은 공이 좀 안 나오고 어렵게 오지만은 좀 붙어서 가볍게 가볍게 이제 올려줄 수 있는 연결 연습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요롱입니다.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이제 상대방이 롱핌플일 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찍었어요.
생각보다 이제 롱핌플을 정말 어려워하는 분들이 특히 이제 여성 회원님들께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영상을 좀 참고하셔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꼭 연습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주위에 이제 탁구장에서 롱핌플 사용하시는 분 계시면 피하지 마시고 연습 좀 같이 많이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피하지 마시고 꼭 상대해서 좀 연습하시길 바랄게요.
네, 시합 나가면은 꼭 만나는 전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